네, 이번에는 레고 크리에이터 프로모션 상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덴마크에서 제조를 했다고 하네요. 레드 드래곤을 사더니 이게 프로모션 상품으로 들어있었습니다. 아이, 피치 적다. 이 정도를 가지고 설마 분류를 한다고 하진 않겠지? 어, 설명서가 어, 정품 설, 정품이 설명서가 이렇게 생겼네요. 아, 그전 스타워즈도 이렇게 생겼구나. 조그만 제품이니까 뭐 이 정도로 분류하진 않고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정품이니까. 띄워보면 네, 지금 어, 잠시만. 이게 아닌데? 네, 잠시만요. 지금 제가, 제가, 제가 지금 이상한 걸 하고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. 아, 힘들어. 나 피규어 엄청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레, 레드 드래곤까지 소개시켜드리니까 어, 기력이 남아있지가 않네요. 앞으로 피규어 네 개나 더 조립해야 되는데 그것도 별로 기대가 가지 않는 것만, 좋아하지 않고 모르는 것만 남아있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점점점 아홉 시를 다가가고 있는데 돌리고 이거 박아주시고 이거 박아주시고 간단하네요. 여긴 사람 못하죠? 여긴 사람 못하는데 그냥 구경하라고 만든 것 같습니다. 만들고 또 아래에다 박고 안정화는 안 해주네요. 웬일이야 정품? 맨날 안정화 해주더니.
오늘 안정화 해주느라고 바쁘더니 오늘은 안정화 안 해주네. 다음에 프로모션이 맨 처음엔 좋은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뭐 이런 것들만 들어있으니까 비호감. <laughs> 비호감. 호감이 가지 않는다. 비호감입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바꿔주시고 또 꽂아주시고, 원래 연기 나는 거죠, 원래는. 어, 뭐야? 어? 아, 깜짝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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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 난 또 아닙니다. 아무것도 아닙니다. 어? 바퀴가, 바퀴가 사라졌다. 아, 여기구나. 초점이 안 맞춰 있었네요. 자, 보면 이렇게 해주고 또 저렇게 또 레고를 두고 내일 해보기엔 좀 아까운 느낌. 힘들다고 내일 하면 후회할 것 같아요. 기대돼가지고. 그래도 기대되는 게 없지만. 저 플라스틱맨은 몸이 쭉쭉 늘어난다는 것밖에 능력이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. 더 있나요? 뭐 그래도 저 그 에스와이에서 그것도 조금 기-, 조금 기대가 되는 피규어인데, 조금 기대가 되는 피규어긴 한데 그래도 그게 제일 기대가 되네요. 남아있는 것 중에 그린 에로우하고 플라스틱맨하고 비스트하고 어, 데, 데이들러? 데비들러? 걔가 남아있습니다. 걔가 남아있는데 됐다. 이거는 그냥 decorating. 이건 다 decorating이죠. 뭐 이건 탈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모든 게 decorating이다. 됐다. 이렇게 하시고 이거를 여기다 끄시면 완성이 됩니다. 별로 그렇게 멋지지 않죠? 멋진가? 멋진 건가? 잘 모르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다음번에 아까 제가 말한 피규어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